아, 드디어 클러치가 도착을 해서 교체할 거 교체하고 세척할 거 세척하고 하려고 이제 다시 꺼내왔어요. 클러치 같이 교체할 때 필요한 이제 포크 레버, 레버는 녹슬기 때문에 같이 교체하고, 신품 클러치, 그리고 압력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베어링. 이것도 망가지면은 소음을 유발하고 변속이 잘 안 돼요. 제일 중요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클러치를 밀어주는 시소처럼 힘을 받는 축인데 얇은 스프링 클립하고 플라스틱이라서 오래되면 잘 깨져요. 그래서 이것도 꼭 같이 교환을 해야 돼요, 이 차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고객님이 보내주신 부품들인데 요 위에 들어가는 센서들, 이 차가 제 기억으로 한 오십 바 이상은 나와야 되는데 사십 바 한 중간쯤 나오니까 유압 펌프가 작동하는 틈이 있는데, 이 간격이 있는데 펌프 압력이 너무 낮다 보니까 도는 소리에 뭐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유압 펌프가 도는 간격이 너무 짧고 잘 망가지기도 하고, 옆에 있는 이 오페라 실린더 요것도 정말 잘 망가져요. 제가 옛날에 삼삼공 씨아이라는 차를 탈 때 이거 때문에 고생을 진짜 많이 했어요. 저게 얼마인지 알아요?
얼만데요?
제가 사 년 전에 좋아했을 때 백팔십만 원이었어요, 저게.
이게 백팔십만 원이요?
네. 국산차 포터 오만 원이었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지진 않았어요. 보통 이게 망가지면 요 안에 실이 터져가지고 바깥으로 오일을 뿜는데 아직까지는 터지진 않았어요.
통 안에 이제 기존에 펌프가 안 좋았는지 뭐가 안 좋았는지 쇳가루가 생각보다 많아서 통 안에도 한번 좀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새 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정교해요.
이거 하면 변속할 때 이제 확실히 이제 뒤에서 밀어주는 맛이 죽여줘요. 근데 우리는 길들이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게 달릴 수 없다. 하나, 둘. 지난번에 이제 유압 펌프 릴레이 빼놨던 거 다시 꽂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모터 도는 소리 말고 탁탁 탁탁 하는 소리 나잖아요.
네네.
그게 이제 에어 빠지고 있는 소리예요. 그게. 이제 앞으로 넘어와서 바퀴를 이렇게 빼놨는데, 제가 영상 일 편에서 보시면 그 활대링크 부러진 거를 제가 보여드렸었어요. 일체형 쇼바 튜닝을 해놓으면서 쇼바에 이제 차고가 낮아지니까 링크도 짧아져야 하는데 링크 브라켓 자체가 높이가 매우 낮아요. 그래서 이거에 맞는 링크를 저희가 조절식 링크로 한번 찾아보려 했는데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조절식 링크들이 다 너무 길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요거에 맞는 길이를 찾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저희도 만들었어요. 이 차 이것보다는 좀 튼튼하겠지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사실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 가장 좋은 대책은 이거 말고 요즘에 나온 걸로 교체를 하면 조절식 링크를 사용할 수 있는 높이가 돼요. 차고를 낮게 해도. 그래서 나중에 되면 교체하는 걸 고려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길이를 맞춰서 저희가 제작을 해봤는데 김용진 과장님이 용접을 진짜 잘해요. 제가 부탁을 해서 만들어 달라 그랬는데 진짜 잘했어요.
와, 제 힘으로 가요 이제 드디어. 와, 진짜 오랜만이에요 이 느낌. 감동스러워요 지금. 이게 지금 몇 달 만이야 이게.
사람들도 놀랄 것 같아요 지금.
그쵸?
예, 지금 외관이 말이 아니라서
이걸 보시는 차주분이 아마 제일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 느낌, 이게 SMG 미션들의 변속 느낌이에요. 이게 방법이 없어. 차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확인했으니까 다시 들어가서 이제 냉각수 쪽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때 나온 이 바디 차들의 고질병이었어요. 이 통이 여기 빵꾸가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흘렀네요.
네. 저도 옛날에 삼삼공 살 때 여기 빵꾸 나가지고 바꿨거든요. 이게 요 차도 그렇고 이사육도 그렇고 이삼구도 그렇고 칠 시리즈 이삼팔도 그래요. 메꿀 수 있겠지 했는데 죽어도 못 메꿔요 이거.
어, 근데 이건 냉각수가 샌 게 아닌 것 같은데 왜 교체하는 거예요?
아, 이건 냉각수가 샌 게 아니라 센서가 달려 있는데 이 센서가 똑바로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경고등이 올라와서 같이 교환하기로 했어요 그냥.
아, 근데 제가 이게 냉각수 관련해서 궁금한 게 하나 있거든요. 보조 탱크에 보면은 max가 있고 min이 있잖아요.
네. 네.
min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된다 말씀을 하시는데, min 아래에 있든 뭐 위에 있든 어찌됐건 통에 여유가 있으니까 뭐 상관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왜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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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 아래에 있으면 우리가 엔진이 열이 정말 많이 올라갔을 때 엔진은 냉각수로 더 필요로 하기 때문에 통에 있는 냉각수를 빨아들여요. 이게 항상 이 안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차는 움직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찰랑찰랑 흔들리게 되고, 그 과정에서 min보다 아래에 이제 냉각수가 있다라고 하면 냉각수가 이제 필요시에 엔진으로 빨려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면 냉각수 라인에 에어가 차게 되고, 에어가 차면 엔진 내부에 이제 과열이 될 수 있는 위험을 초래하기 때문에.
에어가 있는 부분엔 특정 부분만 달궈지게 되고.
그쵸. 그쵸.
이 차들이 이 통이 망가질 때가 되면 이 캡도 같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 전에 정비력을 확실히 모르니까 같이 교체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비싼 부품이 아니라서. 네, 이 차량 이제 정비는 마무리가 됐고, Z four 영상 일 편에 굉장히 지저분한 모습으로 이제 영상에 노출이 됐는데, 빛나는 하루라는 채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차량의 외관을 보고 아, 저 진짜 한번 세차를 해주고 싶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저희 쪽에 연락을 주셨어요. 새 차처럼 이제 변신을 하러 잠시 나갔다가 돌아올 건데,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링크 한번 따라가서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어, 선생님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왜 처음 만나는데 두 번 만나는 것 같지?
아, 그렇죠?
<laughs> 정말로 제이특공대 덕분에 많은 덕을 봤다라는 그 마인드가 백 퍼센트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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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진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저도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제이특공대 구독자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차를 얼마만큼 아끼고 어떻게 케어해 주는지 그런 마인드가 이 차에 고스란히 좀 묻어있길 저는 내심 바랍니다.
그렇죠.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차 진짜 깨끗해졌죠? 차주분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잘 끝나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